안녕하세요, NSM입니다. 오늘은 여기 산바다 오늘 간담회가 있어서 왔습니다. 세택이고 차 타고 한 1시간 반? 1시간 40분 걸렸네요. 오랜만에 운전해 왔는데 굉장히 힘들었어. 아무튼 오늘 새로운 제품도 있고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지금부터 구경해 볼게요. 아, 그래요? 엑스라지 주세요.
아니, 맞으시는 걸로 가져가셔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넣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새 유튜브에서 더 많이 뵙는 것 같아요.
<laughs>
수첩 안에 식권 있어요.
있는데 그 관련해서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좀 많이 말씀들을 해주시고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스페셜 에디션 19년도 마지막 모델인 이게 이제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 익스플로러. 아마 이번 주 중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기본 스펙이 그 M6E 모델인데 M6L 모델로 바뀌어서 출시될 거예요. 그리고 앞에 크랭크는 44T, 그리고 뒤에는 6단 기어 들어가 있고 L 버전이면서 타이어는 마라톤 레이서가 껴서 나오면서 사이드에 이제 sidewall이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가방은 약간 기존 T백보다 좀 더 개량된 새로운 백이 적용이 돼서, 네, 입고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그립 색깔이 이거고.
위에 이것만요?
네.
아, 그 버튼만 누르면 돼?
네.
그냥 자동으로.
네. 그러니까 얘가 닫혀 있다가 가방에 꽂히면서 이렇게 열려서 connecting이 됩니다.
아, 이게. 아, 눌러주면서 얘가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네.
네. 많이 무겁진 않네요.
네. 배터리 팩이 2.9kg.
근데 배터리 팩이 이거하고 저거하고 그 용량은 같아요?
네.
아, 용량은 같고.
똑같고 가방 사이즈만. 그래서 이게 모드는 1, 2, 3 있고 사장님 모드 다 선택할 수 있거든요.
예. 결국은 여기서 모드 조정을 여기서 하는 거네?
네.
위에서.
네.
아.
그리고 이거는 A 쪽에 가 있으면 오토 라이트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완전 소등, 항시 점등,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상태.
아, 라이트.
네.
아.
타보셔도 돼요. 많이 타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저기 두 가지 종류라고 했잖아요.
네.
이게 이제 RPM?
네, RPM 센서와 토크 센서가 다 있고요.
RPM 토크 센서가 그러니까 두 가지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겠네.
네. 둘 다 들어가 있고, 둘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가격이 sensing을 두 가지로 하는 거죠.
나 좀 헷갈렸어요. 그러니까 RPM하고 토크 센서가 동시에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저는 두 가지 종류인 줄 알았어요.
아, 원래는 일반 자전거들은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있죠.
네. 네.
RPM만 들어가 있거나 토크만 들어가 있거나. 근데 이제 RPM이 들어가면 좀 싸죠. 토크가 들어가면 좀 비싸고.
그렇죠.
근데 얘는 이제 두 가지.
그러니까 토크 센서가 들어가 있으니까 비싸지.
네, 두 가지.
그러니까 아무튼 두 가지 모드가 다 들어가 있다.
네. 타보셔도 됩니다.
나도 한번 타봐야 되지.
네, 나가서 지금 타보세요.
관심사는 이거야. 일단은 모드 조정이
모드 조절은 아, 이걸로 1, 2, 3 이게
1, 여기 이제 모드 조정이
1, 아, 없는 거 1, 2, 3.
2, 2, 3. 없는 것도 있는가?
아, 이거는 아예 다 꺼놓는 거네요.
없는 건 이제 동력 아예 없는 거.
아예 없는 거.
3단계 하면은 제일 센 건데.
여기서 조절 안 되는 게 조금 불편하네.
예.
이렇게 하다가
그거 실력이 그 정도 되면 되잖아.
근데 타봤더니 1, 2는 안 쓰게 되고 3만 쓰게 되더라고. 3의 편의를
잘 달리는데. 좋아.
1로 놓고
지금 모드가 1로 돼 있고, 그러니까 세 단계로 조정이 되는 거네, 그지?
지금 1로 돼 있어요. 네.
자, 그래 한번 타봐야지. 자, 모드 1로 달리고 있습니다. 모드 1. 근데 괜찮은데? 약간, 모터가 살짝 울리는 느낌이 들고, 좀 나가봐야 되겠다. 모드 1도 괜찮은데? 모드 1도 타기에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그 정도구나. 그러면 플러스를 하고, 요거 플러스를 하고 모드 그냥 3으로 한번 타봐야지. 자, 모드 3으로 한번. 오! 와, 확실히 파워가 다른데? 와, 모드 3. 오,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 이제 이게 모드 3인데, 어우, 이 파워 장난 아닌데? 와, 이 모드가 3이면 그냥 계속 3으로 타게 되겠네, 이거. 파워가 너무 세. <laughs> 3으로 하니까 너무 세. 이게 다른 전기 자전거 이제 그 토크 센서 방식 같이 이게 그냥 바로 밟아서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토크가 실려야 얘가 전기가 반응하네. 지금 요렇게는 반응 안 해. 그러니까 바로 올리면 반응을 하게 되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살짝 더 힘을 가해줘야 이제 이때부터 반응을 해요, 지금. 토크를 조금 줘서 한 1초 후에 반응을 하네. 좋아. 됐어, 여기까지. 다른 사람들 타게 <laughs> 줘야지. 전기자전거 시승했어요.
어때요?
어우, 짱인데?
괜찮죠? 홍보 좀 해주세요.
너무 좋아.
어제 분위기 잡아야
안 그래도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이제
20리터.
20리터.
수납이 20리터 가능하고,
그러니까 얘를 빼고 나서 20리터가 가능한 거잖아.
그쵸. 이 안에 그러니까 충전기도 갖고 다닐 수 있고.
기존 얘가 용량이 얼마죠?
8.5A
8.59 파스 방식이면 그러니까 한 60km?
암페어시. 저 어시스트 모드 제일 낮은 걸로 가면 한 5, 60km 정도 되고, 3단 어시스트 가면 40km 정도.
시스템으로 한 5, 60km. 뭐 3, 40km.
근데 워낙 주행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거 이제 조정해서 좀 타면 될 것 같은데.
베이스비가 10.5니까.